어, 오늘 말씀은 어, 고레스 왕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어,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왕이 아니고요, 페르시아의 왕이었습니다. 어, 이십팔 절에 보면, 오늘 좀 전에 읽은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예루살렘의 재건을 위해 사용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레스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왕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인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하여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사용하시는 것도 놀라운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사십오 장 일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에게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이에요. 구약시대에 기름을 붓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 처음에 제사장입니다. 또 왕입니다. 그 다음에 선지자입니다. 기름은 이 세 사람 외에는 기름을 붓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고레스 왕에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고레스를 왕이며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게 고레스를 기름을 부으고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여기셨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레스를 왕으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기 위하여 고레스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레스를 기름을 붓고 제사장의 역할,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그런 역할을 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고레스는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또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지칭할 때 쓰는 이 기름 부은 자, 기름 부은 자라고 그리고 목자라고 고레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사람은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 우리의 의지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곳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온 것처럼 보이지만, 내 의지로 내 다리로 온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고레스 왕에게 기름 부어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지만 이는 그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방 나라의 왕인 고레스에게 왜 기름 부으시고 오늘 말씀과 같이 아주 놀라운 축복을 주셨는지, 왜 그러셨는지 고레스에게 있는 어떤 조건을 아무리 찾아보고 찾아보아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같이 있는 것조차 허락되지 아니했던 이방인이었고 왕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절대 안 돼. 우리의 생각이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의 가치와 우리의 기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건과 환경에 우리의 삶이 좌우된다라고 생각해요. 소위 말해 내 스펙이 나의 삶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의 스펙 한 줄을 더하기 위해서 휴학을 해요. 졸업을 미룹니다. 그것은 내 스펙을 늘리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고레스는 조건이 전혀 가당치 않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면 나귀도 말, 말을 하게 하시고 하늘의 해도 서게 하시며 심지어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에게 기름 부으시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을 것이고 네게 보화와 재물을 줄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뒤에 왜 그같이 축복을 해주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사십오 장 삼 절의 이유가 나오는데요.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그것은 바로 고레스 왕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고레스 왕을 돕는 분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고레스 왕의 능력이 출중해서 강대국이 된 것이 아니라 고레스 왕의 권모술수가 뛰어나서 당대 최고의 강국이었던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고레스 왕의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중동의 패왕으로 등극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나라가 멸망하고 노예의 신분으로 팔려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잊으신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기억하고 계시고 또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이 모든 일을 하신 이가 바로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며 바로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놀라운 일이 고레스 왕에게 일어납니다. 메대의 엄청난 숫자가 이 고레스 왕을 치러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고레스 왕은 그가 바벨론에서 만났던 메대의 동맹자들을 통해서 그 자기를 치러 일어났던 그 엄청난 군대가 오히려 고레스 왕의 편에 서게 됩니다. 또한 또한 싸움을 하지도 않고 아르메니아로 진군하게 되고 거기에서 리디아에서 놀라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싸움 한 번 하지 않고 싸움 한 번도 하지 않고 이겼는데 그 이유가 너무나도 당황스럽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페르시아의 그 낙타의 똥냄새를 맡고 말들이 놀라서 도망가게 돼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통해서 결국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와, 페르시아가 바벨론과 양대, 양극으로 나눌 만큼 큰 나라를 일으키게 됩니다. 주변 국가를 평정한 후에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던 바벨론과 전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때에도 바벨론의 성문의 새 빗장이 열리고 이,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의 약속을 이루시는 과정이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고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네가 알게 하리라. 고레스 왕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성문에 새 빗장을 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내 스스로 헤쳐 내 스스로 헤쳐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 되는 겁니다. 고레스는 그가 신앙의 사람이어서도 그가 의로운 사람이어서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오늘 말씀 칠 절에서와 같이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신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떠한 불가능한 일도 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잘됨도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우리의 환난조차도 그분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나라들은 이스라엘이 더 이상은 희망이 없다, 끝났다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그 어떤 저항도 할 수 없었고 그 어떤 희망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멸망과 함께 이방 신들에게 패배한 건 줄 알았습니다. 죽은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망했다 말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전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바로 이방 나라인 페르시아의 황제 고레스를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비록 이방 나라 왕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고레스를 통해 나라의 회복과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이루어 주셨던 것입니다. 고레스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기름을 부으시고 고레스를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인정하던 인정하지 않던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건에는 그 사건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알던 모르던 하나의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또한 내 삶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어떤 능력이 있는지, 내가 어떤 힘이 있는가, 이것 또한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앞서 가셔서 내 삶을 이끌고 계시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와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신명기의 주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애굽에서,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아주 놀라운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늘 본 말씀을 듣는 대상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기름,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왕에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이 말씀은 고레스 왕에게 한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스라엘에게 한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들이 어떻게 지켜질 수 있는지, 이것들이 알 수 없었던 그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회복의 약속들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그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은 인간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에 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이상 삶의 희망이 없고 더 이상 살아갈 힘조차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창조하신, 나를 창조하시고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돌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부르짖는 기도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페르시아의 왕을 통하여 그 왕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회복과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신 것처럼 우리의 생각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나보다 앞서가셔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시고 막혔던 논문을 부수시며 잠겨있던 퇴비장을 열어주는 놀라운 은혜가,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